안녕하세요 여러분, 택배아저씨 택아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이에요. 구정 연휴 전에 이제 제일 바쁜 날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. 영빈아, 좋은 거 같네?
음.
기분 좋아 보인다?
그럼요. 명절인데.
<laughs>
하하하하. 아하하하.
선물 세트 가져가래.
너 안 올라가?
어, 나 오 층 올라가려고. 너 거도 가져오라고?
어.
점심 햄버거 먹을래?
어.
햄버거 콜.
뭐 물어보냐 그럼?
어, <laughs> 저희 대리점 사장님이 선물 세트 놔뒀다 그래가지고 어, 선물 세트 가지러 사무실 갑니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하나씩 하나씩 가져가는 거예요?
네, 두 개예요.
아, 하나는 회사에서 대, 기사들한테 다 준 거예요?
저도 주세요.
진짜로? 왜? 갑자기 왜?
모르겠어요. 잘 챙겨가세요.
네, 수고하세요. 지금 분위기가 하루에 막 물건이 몰려서 오진 않는데 이마트랑 홈플러스에서 나오는 지금 물량을 저희 회사에서 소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뭔가 작년, 작년 구정 때에 비해서 선물 세트 같은 게 굉장히 많이 오는 느낌이에요. 근데 문제는 아, 주소가 잘못된 물건이 너무 많이 와요 지금. 어, 이게 그냥 막 이렇게, 어, 은행 같은 데서 이제 고객 리스트 가지고 막 선물 세트 뿌리는 거 이제 주소 잘못된 거는 되게 흔한 일이고, 이게 그냥 개인, 개인 간의 선물을 보내는 건데도 뭐 이사를 갔는데 다 예전 주소로 보내시는 분들도 계세요. 명색이 이제 선물 세트인데 <laughs> 어, 좀 안부 전화라도 한 통 하고서 주소까지 확인을 하고, 어, 선물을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, 제가 어제 또 고객님과 <laughs> 어, 마찰이 하나가 있었는데, 아, 좀 젊은 사람들보다는 좀 오히려 나이 좀 지긋이 많으신 분들이, 아, 좀 이게 뭐 잘 시스템을 잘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인격적으로도 좀, 어, 무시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어제도 나이가 연세가 꽤 많으셨어요. 신주소는 글자 하나만 틀려도 좀 전혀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남부순환로 백삼십일 가길인데 그냥 남부순환로 백삼십일 길, 그래서 가짜 하나를 빼먹은 거예요. 그럼 이제 완전 옆옆 골목으로 물건이 이제 가게 되는 거거든요. 와, 전화를 세 통인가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. 그래가지고 그걸 고민을 했죠. 아, 이거를 그냥 배달을 하지 말까 하다가 이제 거의 건물에 이제 씨씨티비도 있고 뭐 문제가 생기면은 다시 찾으러 가면은 될 거라는 생각에 문 앞에 놓고서 문 앞에 놓고 갑니다라고 문자를 보냈어요. 한 두세 시간 지났나? 한 두세 시간 후에 전화가 오더니 아니나 다를까 문 앞에 택배가 있다고 전화를 받았는데 택배가 없다는 거예요. 예, 통화하면서 이제 대충 얘기를 해보니까 저는 이제 딱, 어, 알겠더라고요. 아, 주소 잘못 적었구나 알겠더라고요. 뭐 그렇게 주소 잘못 적은 거 뭐 십 분 이해할 수 있어요. 이해할 수 있는데 어, 너무, 저, 너무 말씀하시는 게 진짜 <laughs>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좀 이렇게 보내시는 분이 주소를 잘못 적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제가 지금 나이가 있어서 뭐 거의 집이 어딘지 찾지도 못하고, 어, 못 갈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이렇게 저, 제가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죄송하지만 갖다 주시면 제가 뭐 음료수라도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정말 거리가 먼 것도 아니고 가까우니까 알겠다고 할 텐데 그냥 다짜고짜 이제 자기는 잘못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막 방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. 어, 저는 주소 잘못 적은 적 없다. 내가 거기 어떻게 가냐, 어딘지 알고 어떻게 가냐, 그냥 무조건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찾아서 오라는 거예요. 예, 그런 식으로 나오시니까 저도 이제 짜증이 확 나가지고 원칙적으로 반송을 보내겠다고 말씀드리고 그 잘못 배송한 집에 찾아가서 물건을 찾고 물건 보내신 분한테 전화를 했어요. 근데 뭐 근데 결국에는 그 물건 보내신 분이 하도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죄송하다고 죄송하다 그러고 좀 안 되겠냐, 한 번만 좀 해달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또 마음 약해져갖고 저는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제 담당 구역이 아닌데도 차 끌고 가서 배송은 해드렸는데, 아 진짜 이런 이런 일 한번 겪고 나면은 그러니까 이 여운이 그날 일 끝날 때까지 잠자기 전까지 여운이 막 가요. 더 친절하게 배송을 하려고 하더라도 이런 게 마음속에 남아있으면은 그냥 표정도 무뚝뚝해지고 그냥 무표정으로 일하고 좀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명절 때마다 다반사예요, 다반사. 이런 일들이. 어, 맘스터치 인크레더블 버거 다리살. 다리살로 주문하셔야 돼요, 다리살. 치킨이고 안에 계란 후라이도 있고 막 있어가지고 이거는 먹어도 되게 든든하더라고요. 어... 어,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전국에 있는 택배기사님들 명절 선물 세트 처리하느라고 어, 정말 고생 많으셨고, 어, 가족과 함께 구정 연휴 편하게 잘 쉬시고 컨디션 관리 잘 해갖고, 어, 명절 후에 후폭풍을, 어, 좋은 컨디션으로 맞이하도록 합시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네네네. 아, 네. 네. 아, 정말요? 네, 그 송장문 한번 불러봐 주실래요? 어제 날짜로 지금 배송 완료가 전산 처리가 되어 있는 거 보면 제가 어제 거기 이제 현관 비밀번호 누르고서 문 앞에다 갖다 놓은 것 같거든요. 지금 기억이 나거든요. 네, 일단 그러면은 제가 그 오배송한 그쪽 주소지로 가서, 어, 물건을 일단 찾고서 연락을 다시 드릴게요. 네, 알겠습니다. 아.